세게 그냥 바로 바로 올라오네요. 아, 눌림도 안 주고. 자, 오늘 장을 보면은 풋 이백팔십이 이 점 팔팔 오늘 프리가를 갖다 하단에서 붕괴하죠. 자, 그래서 시장은 매수장입니다. 매수장. 자, 매수장으로 보고요. 지금 이제 이 노란 선은 생명선 저가죠. 어, 생저 아래서는 매수존. 그래서 요 육오에 자, 매수로 하겠는데요. 가격으로 보면 삼 점 사팔입니다. 자, 콜이 삼 점 사팔, 어, 지지를 해줄 것으로 보고 삼 점 사팔에서 매수존에서 삼 점 사팔입니다. 예, 그래서 매수로 됐고요. 이제 요 삼 점 사팔에 빨간색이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빨간색이. 그러면은 형 동생이죠. 형 동생. 예. 자, 삼 점 사팔에 이제 빨간색만 들어오면 됩니다. 바로 수익이 나네요. 어, 그러면은 이제, 어, 이게 이제 상단을 가겠죠. 왜냐면은 이제 하단을 지금 지지하고 올라오잖아요. 하단을 지지하고 올라오니까 이제 이게 가면은 이제 이게 상단을 갈 텐데, 그러면은 이 고점을 갖다가 뚫는다는 거죠. 자, 고점을 뚫, 뚫는다는 다는 거니까 고점 위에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수익은 뭐 바로 쭉 나네요. 자, 자, 그 토요 특강에서 아, 그 오늘, 오늘은 이 점 팔팔이죠. 풋이 이 점 팔팔을 어, 넘지 못하고, 넘지 못하고, 콜은 이 점 팔팔 지지, 삼 점 사팔 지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예, 뭐 벌써, 어, 이거 얼마야? 공오, 공오, 공오 주면 이십만 원이네요. 예. 음. 자, 저 노란 선은 우측편 차트에서요. 어, 노란 선은 생명선 저가죠. 예. 저 라인 아래에 지수가 있을 때는 매수존이 되는 겁니다. 매수존이. 자, 자, 쭉, 자, 자, 쭉 한번 솟아라. 자, 쭉 한번 솟아 보거라.
예. 그렇죠. 자, 오, 예. 자, 십칠만, 오, 예, 이십만, 자, 자, 이십만 원 찍고요. 오, 이십이만 오천 원도 찍네요. 자, 자, 요거를, 요걸 갖다 고점을 넘겨서, 예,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넘겨봐라. 예. 아까 익청을 못했어요. 어, 자, 다시 올라오는데, 자, 고점, 하여튼 고점을 넘겨서, 자, 요걸 이제 익청을 하겠습니다. 아, 어, 다시 또, 또 이십이만 오천 원 또, 어, 찍어주는데요. 자, 자, 하여튼, 자, 고점을 넘겨서, 자, 익청을, 아, 좀, 빨리, <laughs> 빨리 고점 뚫어라. 예? 아, 넘겨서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씩만 익청했으면은요, 벌써 지금 세 번째입니다. 자, 벌써 세 번째인데, 아, 자, 하여튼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세 번째인데 이거 안 넘기면 어떡하나, 이거? 자, 고점을 뚫어줘야 되는데, 자, 세 번째 지금 이십만 원씩을 갖다가 지금 익청을 못하고 있습니다. 야, 이러니요. 이러니 어떤 그 추세대로 그 장타를 먹는다는 것이, 아이고야, 아, 또 다 까먹네. 참 쉽지가 않죠. 예. 그냥 자, 백오면 일단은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아이, 좀, 좀 아까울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익청을 하려면은요, 아까 처음에 이십이만 오천 원 줄 때 처음에 그냥 익청을 하고 다시 받았으면은요, 너무 좋았죠. 예, 다 지나놓고 보니까 이루어지는 일들이에요. 그 당시에는 바로 그냥 고점을 어, 돌파할 것 같아 가지고 익청을 안 했죠. 예. 뭐 수익은요, 아, 줄 때 챙기면 됩니다. 네. 뭐 이십만 원이 작은 돈입니까? 그죠? 아, 아, 이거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하고 싶은데, 자, 세 번이나 우리가 자, 익청을 못했습니다. 자, 다시 백오 오는데, 아, 주기는 저거 한 육십, 어, 이런 데서 지금 익청을 해야 되거든요. 육공팔공이 상단이죠.
아, 이거 참, 이거 어떻게? 예. 자, 아유, 예, 예, 그냥 여기 오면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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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이 층, 어, 해놓고 보겠습니다. 좀 아쉬울 수가 있는데, 자, 견디면은 고점을 넘길 텐데요. 그렇지. 자, 자, 넘기자. 아, 또 이러네. 아, 고점을 넘길 텐데, 이거. 예. 자, 자, 그러면은, 안 되나요? 자, 아, 이층하기도. 아, 예, 그냥 여기서 이제, 자, 자, 이층 했습니다. 예, 이층 했습니다. 이십오만 원. 자, 일단 청을 했습니다. 예, 이십사만 이천 원. 자, 요거 만일에 가면은 이게 사 점 공팔을 가죠. 한 팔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위에 팔십. 아, 팔십이 지금 상단이죠. 굉장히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에이, 이제, 에이, 고점을 갖다 뚫래요. 이제. 이제 뚫습니다. 자, 그거는 우리가 이제 요 삼 점 사팔을 봤죠. 삼 점 사팔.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우리 저기에서는 여기가 지금 뭡니까? 매수존에 걸리고 있죠. 그죠? 매수존에. 에이, 오십오, 육십, 몰라. 에이. 에이. 아, 이놈들, 이리 갈 걸 가지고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에이, 안 가기를 끊었더니요. 지금요, 육십, 육십오까지 갑니다. 여기, 여, 여기까지 갑니다, 지금. 에이씨, 잘 참았는데, 그죠? 예, 요것이 바로 프리가입니다. 프리가. 자, 우리가 이제 이십사만 이천 원, 이십오만 원 수익을 내놓고 있는데요. 자, 여기도 보면은, 프리가를 보면은, 만일에 얘가 지금 요 사 점 공팔을 가야 되잖아요. 어, 그렇다 삼 번. 얘가 지금 사 점 공팔을 가야 되잖아요. 어, 그렇다 삼 번. 어. 자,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요 삼 점 사팔을 붕괴를 하잖아요. 삼 점 사팔을 붕괴를 하면은 얘가 동생이 됩니다. 동생이. 어. 그럼, 그러면 여기가 고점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고점이 되면은 매도를 봐야 되죠. 어, 매도를 보고 매수는 조심해야 되죠. 매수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그러니까 지금 키는 누가 쥐고 있느냐? 지금 삼 점 사팔이 쥐고 있어요. 어, 이 삼 점 사팔이 콜이, 콜이 이 삼 점 사팔을 지지할 거냐, 아니면은 붕괴할 거냐. 아, 요 키를 갖다가 삼 점 사팔이 쥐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삼 점 사팔에 진입을 하고 손절 잡으면 되겠죠. 예. 매수를 보고. 예. 자, 요, 요 사 점 공팔 가느냐 못 가느냐 합니다. 자, 우리가 아침에, 지금 아침에 우리가 여기서 이거, 요거 매매를 해놔 놓고 지금 진입을 못, 진입을 못 하고 있고요. 여기를 보면은, 자, 콜이 요 지금 사 점 공팔을 못 올라오고 있어요. 못 올라오고 풋은 이 점 팔팔을 지지합니다. 지지합니다. 어, 어, 이런 걸로 보면은 지금 매수를 볼 게 아닙니다. 매수를 볼 것이 아니고, 어, 매도도 좋아 보입니다. 아주 참 지금 아주 난처한 중간 지점에 와가 있어요. 어, 프리깔 보면은 잘못하면 요 풋이 삼 점 삼 점 사팔을 갈 수가 있어요. 어, 요 풋이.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 진입하는 분들은 매수든 매도든 매수든 매도든 어디든 간에 하여튼 손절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손절을 걸고 들어가야 돼요. 어, 아주 난처한 구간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 예. 자, 마감 방송합니다. 예. 자, 오늘 이제 이십사만 이천 원. 어, 우리가 아침에 이, 이 노란선 밑에 이 매수존에 있을 때, 어, 여기서 진입을 해가지고 이제 요 수익을 냈죠. 그죠? 아, 이 수익을 냈는데, 그럴 때 가격이 삼 점 사팔을 갖다가, 아, 콜이, 콜이, 요 삼 점 사팔 콜이, 어, 지지하는 걸 보고, 매수존에서 삼 점 사팔이 지지하는 걸 보고 진입을 해갖고, 아, 한, 한 번에, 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자, 그 다음에는 진입을 못했어요. 어, 요런 것도 지금 매수존인데 조금 아깝죠. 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매수존이 조금 아깝고, 그 다음에 매도존을 보면은요, 지금 여기가, 어, divergence가 걸렸어요. 어, 브라이언, 브라이언님 좀 이걸 좀 알려줬으면 좋았을걸. 자, 고점에서 다이브가 걸렸는데 이걸, 이거, 이걸 갖다 몰랐죠.
어, 아무도 이야기 안 하대 오늘요. 어? 고점에서 divergence가 걸렸는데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요. 어, 우리는요, 이제 가르쳐 준 대로 어, 배운 것을 가지고 서로가 소통을 하면서 이 장을 갖다가 어, 봐나가야 됩니다. 상당히 아깝죠, 그죠? 어, 아, 그러고 보니까 고점이 dive 맞다, 일 번. 어? 아, 그러고 보니까 고점에서 divergence가 발생했구나, 일 번. 어, 어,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해요. 어, 어, 저도 몰랐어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이니님이 어, 제가 이제 요 디디디하고 그거하고 그 충돌이 되다 보니까 못 돌려. 그 금을 하나 더 마련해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됐고, 그러니까 브라이님께서 좀 이걸 어, 이, 이따 통화해요. 네, 전화 드릴게. 그렇게 하시고, 어, 오늘 이제 또, 또 요거는 또 조금, 조금 아까웠습니다. 어, 좀 아까웠습니다. 그래도, 자, 우리가 또 오늘 이십사만 이천 원 수익을 하면서 또, 어, 월요일인데, 자, 첫, 어, 월요일부터 또 첫 단추를 잘, 잘 끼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꽃길만, 어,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우리가요, 어, 오늘 낮에도, 어, 어떤 분하고 한, 한 분하고 상담을 했는데, 에, 우리가요, 하루에 손실만 없으면은요, 손실만 없으면은 수익은 자동이죠. 어, 손실만 없으면은 수익은 자동이잖아요. 그러면은요, 최고의 직업입니다. 최고의 직업. 큰 욕심 내지 마시고 하루에, 하루에 한, 한 삼십만 원 전후로만 수익 내면은요, 최고의 직업입니다. 아, 그렇게 하시고 오늘 또 나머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다가, 아, 내일 뵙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